우리 옆에 계신 우리 성도님과 함께 인사하길 바랍니다. 은혜로 충만하신 얼굴을 보니 너무 좋습니다. 네. 자, 할렐루야. 우리 교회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아멘. 어웨이크 수련회와 그리고 또 부흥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결단하신 여러분 가운데 성령의 능력과 은혜가 넘치실 줄 믿습니다. 오늘 금요 기도회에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부흥회 끝나고 바로 하는 설교는 제일 어렵습니다. 그만한 은혜를 끼칠 만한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의 성령을 의지하여서 이 시간 믿음으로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서 13번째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7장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일 오후 예배 시간 때 나눈 말씀 6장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들이 건축하지 않은 성읍과 그리고 집을 얻게 되고 또 파지 않은 우물과 심지 않은 그 포도원과 감람나무로 인해서 너희들이 배 부를 때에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때론 목마를 때, 궁핍할 때, 배고플 때에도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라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누리게 되는 이 모든 것들은 그들이 어떠한 노력과 행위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모든 것이 우리가 좀 전에 불렀던 찬양처럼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성도 여러분, 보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실 때에 주시겠다고 약속했던 약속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버지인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그 모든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것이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버지가 주신 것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좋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면 되는 것이라는 말씀이 바로 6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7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을 구체적으로 명령하고 있는데요. 사실 앞에서도 말했던 그 명령을 6장 1장에서 6장까지 했던 말씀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이 말씀뿐만 아니라 신명기가 34장, 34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신명기 말씀은 반복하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명기를 읽다 보면은 그 말이 그 말 같아서 뻔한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익숙해서 다 알고 있는 말씀처럼 생각됩니다만 우리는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반복된 말씀을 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여겨야 합니다. 모세가 같은 주제를 계속 반복하는 것은 이 주제가 굉장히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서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말씀으로 반응하게, 말씀으로 대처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명기의 한자는 거듭신이에요. 새로운 신이 아니고 거듭신의 명령 명자, 명할 명자에 기록할 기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반복해서 기록한 책입니다. 모세가 새로운 명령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38년 전에 광야에서 받았던 말씀을 반복해서 전했던 것으로 꼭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해야 할 이 말씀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있는 게 신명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갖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과, 그리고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다른 신을 예배하거나 우상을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복해서 들어야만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기 때문에 모세가 반복해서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 사실 바로 뭐냐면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상 숭배 금지 명령은 가나안에 들어가서의 살아가야 할 삶의 지침이 되고 삶의 규칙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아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누구인지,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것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하는지 그 문제입니다. 내가 누구이고 내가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 존재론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애굽의 노예였던 히브리 민족을 구출하신 하나님에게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 히브리 민족을 구원하셔서 언약을 맺고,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하고 택함 받은, 그리고 그곳에서 안전한 백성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왜 자신들이 하나님께 온갖 좋은 것을 다 받아도 되는지, 왜 하나님은 일개 노예에 불과했던 히브리 민족을 구원해서 그 모든 것을 누리게 하는지 알아야 했습니다. 먼저 이 시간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먼저 자신이 하나님의 소유물임을, 소유됐음을 알아야 합니다. 저 어렸을 때요, 저희 집이 그렇게 잘, 그러니까 제가 살았던 동네가 뭐 잘 사는 동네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희 동네에는 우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마다 수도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 우물을 다 온 그 마을 사람들이 공유했었어요. 물건은요, 이렇게 함께 소유하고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하나님만이 독점하시는 하나님의 소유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시간에 7장 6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여호와 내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아멘. 성민은 거룩한 백성이라는 뜻인데요. 이 거룩한 백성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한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속해 있으므로 다른 어느 누구에게도 그리고 어떤 신에게도 자신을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거룩하다라고 이름 붙여진 것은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별되었기 때문에 거룩했고요. 그리고 안식일은 하나님의 특별한 날이기에 거룩했습니다. 그리고 희생제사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기에 거룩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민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구별되었기 때문에 거룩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구별하여 세우신 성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거룩하다라는 말을 들으면 마음이 무겁고 어렵습니다. 왠지 사양하고 싶고 거룩하다라는 이 말 들으면 거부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거룩하다라는 것은 이미 공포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거룩해져야 내 백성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바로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다라고 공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생각하며 다시 한번 7장 6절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아멘.
6절에서 분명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백성임을 선포하셨는데요. 초대의 교부 클레멘츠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클레멘츠가 이 신명기에서 말하는 거룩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신명기의 거룩은 영적 열망이 아니라 기정사실이다. 이스라엘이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소망했기 때문이 아니라 거룩한 백성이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도록 명령받았다. 이스라엘의 거룩함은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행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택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거룩한 백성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거룩, 우리가 거룩하다라는 것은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셨음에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는 하나님의 성민이다 라고 외치는 것은 그들이 어떠한 성품이나 그리고 행위가 거룩해서 성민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너는 내 백성이야 라고 택하셨기 때문에 그때부터 하나님의 백성이 됐기 때문에 거룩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요, 여러분 제가 이 신명기를 말씀드리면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기정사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민인 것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을 때 기정사실이었습니다. 40년의 광야 생활을 잘 통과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가나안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거룩해져서 하나님이 너희는 나의 성민이다, 거룩하다라고 부른 것도 아닙니다. 40년의 광야 생활은 허락된 가나안에 들어가서 성민으로 살아야 할 자세와 방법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삶의 결핍 속에서 신앙의 연단을 통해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기본을 배우는 시간이 바로 광야 40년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임을 알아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전히 아, 저는 아니에요. 저에게 거룩이라니요. 저는 거룩하지도 않고요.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거부하는 것으로 결코 겸손이 아닙니다. 이것은 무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보시고 거룩하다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행위로 거룩하다고 불릴 만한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이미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거룩한 백성임을 알 때 거룩하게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서신서에서 그리스도인들을 부를 때 성도라는 호칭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서 1장 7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초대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을 부르는 가장 중요한 이름이 성도였는데, 그들은 거룩하다 칭할 만큼 온전하지 않았지만은 사도 바울이 그들을 성도라고 불렀던 것은 하나님의 소유가 된 그 순간부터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분이 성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성도임을 알 때 성도로서 살아야 할 의무와 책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연약함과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죄성으로 인해 우리가 거룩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능력을 의지하여서 우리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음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이야 신분제가 없지만 우리나라도 근대화 되기 전까지는 신분제도가 사람됨을 정했습니다. 사대부는 사대부의 의무가 있고 왕족은 왕족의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신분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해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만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의 성민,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민이라는 이 신분이 우리의 삶의 목표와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자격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성민으로 구별되었을까요? 보통 세상은 머리가 좋거나 강한 사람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강함을 의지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가 강하고 스스로가 온전하고 스스로가 뛰어나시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기준은 세상과 반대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입니다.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그리고 사람이 보기에도 숫자도 적었고 힘도 약했습니다. 반면에 가나안에는 숫자도 많고 힘도 센 일곱 족속이 정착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일곱 족속이 싸워서 이길 확률은 제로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힘이 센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아니라 약하디 약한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히브리 민족을 택한 이유는요, 바로 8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8절 상반절 말씀 앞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강하고 뛰어난 사람을 발탁합니다. 그래야 이기고 살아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강하고 스스로 뛰어나시기 때문에 인간이 갖고 있는 뛰어남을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시는 기준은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기에 그들은 택함을 받았고요. 그래서 거룩한 백성, 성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고 힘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은 특권 중에 특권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나 좀 사랑해줘, 나를 사랑해달라고 요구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에게 사랑을 주던가요? 아니죠. 그런데 요구하지도 않았어요. 아니, 요구할 수도 없는 그런 존재인 우리를 창조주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것, 이것은 대단한 사건입니다. 그럼 이렇게 과분한 사랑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나를 사랑하라 라고 요구하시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드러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7장 9절부터 11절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당신이 택한 백성에게 향하신 사랑이 얼마나 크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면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지켜 보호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나 당신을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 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만큼 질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 당장 벌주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깊이 사랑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연인이 있어요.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면서 한 남자를 사랑하면서 다른 남자도 사랑한다면 그 남자가 생각할 때, 아, 내 애인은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 나도 사랑하고 저 사람도 사랑하고 그러는구나 라고 생각합니까? 그렇게 용납하고 넓게 이해합니까? 아니지요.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용납된다면 그것은 상대방을 진심으로 깊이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는 나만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그것은 당연한 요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사랑할 때 징계하시는 것 또한 당연합니다. 징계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고, 아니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랑은 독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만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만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택하심을 받은 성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당신의 아들을 죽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만 사랑해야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도 계명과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신실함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합니다. 분명 모세의 가르침과 명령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제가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언약이 맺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가나안의 문화와 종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정확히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내용이 2절, 3절, 5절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은 제가, 3절 말씀은 여러분이, 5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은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나안에는 그러한 삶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한 것은 먼저 가나안에 있는 일곱 족속을 모두 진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 족속을 치실 때에 그들은 분명히 살려달라고 애원할 것인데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그들이 어떠한 제안에도 협상하지 말 것과 어떠한 경우에도 가나안 족속과 결혼하지 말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규칙이 삶의 영역이라면 신앙적으로는 가나안 족속이 섬기는 모든 종류의 제단을 헐고 주상과 아세라 목상의 우상들을 불살라서 태워 흔적도 없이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들을 없애고 끊어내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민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올무가 되어 그들의 발목을 붙잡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족속을 쳐서 무찌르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나 삶의 영역과 신앙적인 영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어내야 할 그들의 몫이었습니다. 아니란 생각과 그리고 불쌍하다는 동정심에 사로잡혀서 그것들을 끊어내지 않으면 결국 나를 끌어내려요. 그 올무가, 그 죄악들이 나를 끌어내리고 나를 죽음의 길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나안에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만큼이나 수많은 우상의 세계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세상이라는 가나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종교라는 우상, 성공이라는 우상, 물질이 최고의 가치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세상의 흐름이나 문화로 여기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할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의 가치와 유행에 뒤떨어지지 않으려고 기를 쓰고 살아갑니다. 수많은 우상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나는 하나님의 성민이다 라는 이러한 정체성을 확립하지 못하면 세상의 가치와 유행이 우리의 올무가 될 것입니다. 성도로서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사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윤리적으로 올바른 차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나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랑의 차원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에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것이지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수련회에 참석하고요 부흥회에 참석하여서 우리의 열정과 우리의 시간을 쏟는 것은 하나님의 성민으로 살아가기 위한 시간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예배와 말씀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깨달았잖아요. 아멘입니까?
그리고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는 회개하며 결단했습니다. 내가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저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성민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이 열정적인 사랑에 우리가 취할 태도는 거룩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을 세상보다 뒤로 밀어두지 않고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거룩하다고 말하기에는 우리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성민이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함을 이 땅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